안녕하세요 여러분, 손병의 목사입니다.
주하나 목사입니다.
이형근 전도사입니다.
네, 여러분 사순절 우리 공관복음 읽기 잘 도전하고 있죠. 오늘은 우리 세 명이서 그 마태복음 13장에 나오는 예수님께서 천국은 마치라고 이야기하시면서 비유를 주신 그 부분들을 함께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. 조금 짧게 짤막짤막하게 이야기하고 여러분들이 깊이 생각할 수 있는 시간들을 좀 가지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 집중해서 잘 들어주시고 여러분들은 읽고 어떤 생각을 하는지 했는지 깊이 생각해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. 전도사님 먼저 어떤 내용들을 우리 학생들에게 전해줄 수 있을까요?
네, 저는 먼저 마태복음 13장 44절에 있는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으니 사람이 이를 발견한 후 숨겨두고 기뻐하며 돌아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밭을 사느니라 라는 말씀을 좀 묵상해 봤는데요. 저는 여러분들이 이 복음을 만나고 믿는다면 이 사람처럼 여러분들의 삶에 있어서, 모든 삶에 있어서 가장 귀하고 중요한 것이 천국이 되고 예수님이 되고 복음이 될 것을 확신합니다. 우리가 즐겨 부르는 Thank you Lord라는 찬양의 가사를 보면 믿을 수 없던 그 사랑이 믿어지던 그 순간에 새 생명으로 태어났네 라는 가사가 있습니다. 이 가사처럼 십자가의 사랑이 믿어진다면 이 새 생명으로 복음으로 살아가는 인생이 될 것을 믿습니다. 마지막으로 바울도 이 복음을 만나고 모든 것을 해로 여기고 예수 그리스도가 가장 귀함을 고백했습니다. 바라기는 여러분들도 너무 중요한 청소년 시기에 예수님을 만나고 그 복음을 믿음으로 새 생명으로 복음으로 살아가는 근사한 삶이 되기를 축복합니다.
네, 그 복음을 만난 사람들은 복음이 삶의 가장 우선순위에 오게 된다. 약간 이런 말씀인 거죠.
네네, 맞습니다.
그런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. 주목사님 어떠세요?
네, 저는 천국, 하나님 나라에 대한 묵상을 좀 해봤어요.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천국, 하나님 나라 하면은 죽어서야만 도달할 수 있는 먼 미래적인 일이라고 생각을 하기가 쉬운데요. 오늘 이 비유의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께서는 분명히 이 땅 가운데 임하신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비유를 통해서 쉽게 말씀해주고 계세요. 우리가 삶을 살아가면서 만나게 되는 어려움과 고통들, 그것들이 암초 같아 보일 수 있지만 하나님이 숨겨놓으신 보화일지도 모른다는 생각도 해보았어요. 그래서 하나님을 믿는 그리스도인들은 그 암초 속에서 거친 밭에서 숨겨놓은 하나님 나라를 발견하는 사람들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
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살아가는 이 세상 속에서 말씀을 가까이 하며 날마다 주님께 도우심을 간구하면서 이 세상에서 빛이 되고 소금의 사명을 감당해서 이 땅에서 이룩될 하나님 나라를 기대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.
그러니까 목사님의 말씀은 삶의 자리에서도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발견할 수 있다, 이런 부분인 거죠.
네, 맞습니다.
네, 좋습니다. 저는 이런 생각을 했어요. 사실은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와도 같다라는 건데, 첫 번째로 그게 진짜 보물인지 아닌지를 알아볼 수 있는 안목, 그 안목이 우리에게 먼저 있어야 하지 않나라는 생각을 합니다. 이 묻혀있는 게 보물인지 그냥 골동품인지 분간할 수 없었다면 그 사람이 모든 것을 팔아서 전사님 말씀대로 우선순위에 두고 거기에 올인을 할 수 없었을 것이고, 목사님 말씀처럼 그것을 발견해내려고 애쓰지도 않았을 것이고 기뻐하지도 않았을 거예요. 근데 이 사람은 알고 있었다는 거죠. 어떻게 보면 은혜인데, 그래서 저는 이 보물을 발견한 이 사람처럼 우리 모두가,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보물, 하나님의 복음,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를 정말 영적인 눈으로 바라보고 발견해서 그것과 함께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. 네, 오늘은 이 정도로 이야기를 하고요. 여러분들이 조금 더 깊이 생각해 보시고 계속해서 이어지는 성경 읽기 도전 포기하지 마시고 끝까지 완주하시기를 바랍니다. 자, 그러면 한 주간 동안 평안하세요. 안녕.
안녕.